테이블오더가 인건비는 줄여주고 매출은 높여준다는데 우리 매장은 매출 안 오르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사장님들 계신가요? 테이블 오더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매출이 달라지는 걸 아시나요? 테이블오더 어떻게 사용해야 매출이 오르는지와 최대 백오십만 원 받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는 먹는 것을 좋아하지만 주문하는 것이 어려운 소심한 성격이에요. 테이블 오더가 없는 식당에 갔는데 음식 이름이 궁금해도 뭐냐고 물어보지 못하고 주문할 때에도 망설였어요. 그래서 친구랑 둘이 갔을 때 기본 가격 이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근데 다시 가보니까 테이블 오더를 설치해 두셨더라고요. 테이블 오더를 사용해보니 전에 물어보고 싶어도 소심해서 못 물어봤던 음식들도 어떤 음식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먹음직스러운 사진으로 바뀌어 있어서 계속 주문하고 싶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많이 먹는데 예전엔 주문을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서 한 개만 시켜놓고 먹었는데 이제 테이블 오더가 있으니 주문하는 게 부담스럽지 않고 마음껏 주문할 수 있어서 처음에 방문했을 때랑 다르게 주문 금액이 두 배나 나왔어요. 그때 아, 테이블오더 이거 잘하면 사장님들 마케팅에 도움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사진을 잘 찍어서 여러 음식을 시킬 수 있게 유도하고 저와 같은 소심한 성격의 손님이 있으시다면 테이블 오더는 사장님들이 매출 올리기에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테이블 오더가 좋은지 모르겠다고요? 테이블 오더는 다양한 회사들이 있어요. 그중 하이오더투는 선명한 사진으로 음식을 보여주는 대표 테이블 오더예요. 다른 테이블도 직접 확인해 봤는데 케이티 하이오더투만큼 화질 면에서 뛰어난 테이블 오더를 찾지 못했어요. 더보기란에 케이티 하이오더투에 대한 영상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케이티 하이오더투의 특징과 타사와의 차이점과 가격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고 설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신한카드와의 제휴를 통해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후 출생한 자녀가 있는 사장님들에게는 추가로 백만 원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혜택은 선착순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언제 종료될지 알 수 없으니 서두르셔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궁금하신 부분은 케이티지니원을 통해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소상공인분들에게 도움되는 꿀팁이나 정보를 제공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